아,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굉장히 감수성이 이게 풍부하시더라고요. 아까 발라드 부를 때 보니까.
와우.
그래서 이제 이 밤을 시작하기 전에 약간의 레드선 같은 걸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뭐요?
이 노래가 굉장히 이제 감수성이 굉장히 감정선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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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곡이거든요.
네. 아, 그쵸. 도드라진 곡이죠.
네, 자, 이제부터 울산대학교 학생분들은 마음속에 가장 아련한 기억을 떠올립니다. 네, 제가 5초 드릴게요.
갑자기? 집중해주세요. 집중, 집중, 집중.
네, 갑자기 떠올려 봅니다, 한번. 가장 아련한 기억, 뭔가를 이루지 못해서 아련했던 기억.
약간 숙연해졌어요.
네, 약간 이제 여러분 숙연한 척 해주세요.
집중합시다, 여러분.
네, 그 다음에 지금 밤하늘에 이제 별이 보이지는 않지만 나만의 별 한 개를 한번 상상해 봅니다. 네, 이제 그 별에, 자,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네가 내 별이다.
이제 그 별에 이 아련했던 기억을 이렇게 띄워 보내는 거예요. 네, 집중하셔야 돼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미 감정이입 다 되셨어요.
네, 진짜 몇 번 눈물 고였어.
네가 네가 내 별이다.